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예요. 오늘은 저녁 요리는 오뎅 파프리카 볶음이에요. 처음에 기름을 두르고 이거를 후라이팬을 있잖아요. 좀 달군 다음에 이렇게 달군 다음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 넣어요.
기름.
그냥 파프리카하고 이렇게 빨간 거 노란 거 이렇게 엇슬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요. 넣어가지고 있잖아요. 기름을 처음에 이렇게 처음에 기름하고 같이 하면은 눅눅해갖고 맛이 이상해지니까 후라이팬을 달궈가지고 있잖아요. 달군 다음에 좀 기름을 쫙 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가지고요. 이렇게 이렇게 볶아요. 요렇게 요렇게 파프리카, 청양고추, 대파 요렇게 요렇게 볶다가 요렇게 요렇게 볶다가 어, 이 맛이 요리는 뭐냐면요.
아, 불이
다시마, 햇살나무, 간장 요것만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갖고 좀만 넣어요. 아유, 제가 뭐 요리를 맛있게 잘한다고 그래갖고 제가 그냥 계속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아우 뭐 모르겠어요. 저는 솜씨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.
정, 정리할 줄은 몰라도 요리는 잘합니다.
<laughs> 예라이 진짜. 그런데 뭐 맛은 잘하 뭐, 뭐 어쨌든 간에 맛있게 잘한다고 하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저기 손님들도 다 맛있게 잘하고.
정리는 못하지만 요리는 잘합니다.
<laughs> 진짜 언니! 아유 모르겠어요. 진짜 이 파프리카를 제가 노란 거하고 이렇게 야채 좀 시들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다글다글 그 햇살 남은 간장, 그게 중요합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안 넣고 기름하고 파프리카하고 대파하고 마늘하고 청양고추하고 이렇게 썰어서 넣습니다. 그리고 요것만 대파를 마지막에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다글다글 볶아주시면 됩니다. 저는 모르겠어요. 정리는 뭐 못한다고 하는데 뭐 요리는 잘한다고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정리 정도는 잘 못하는 것 같아. 다 자기 잘하는 게 있잖아요. 요리는 또 맛있게 잘한다고 하더라고요. 김치도 잘 담고 뭐. 그래서 나한테 식당을 좀 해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저도 한 생각 중에 그게 해서 잘 되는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지만 아우 모르겠어요. 요리는 맛있게 잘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요렇게 해갖고 또 제가 손맛이 뭐 있다나 어쩌다나 저쩌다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갖고 맛있게 해갖고
그래서 그거 다 볶을 때까지 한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겠네.
볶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없어요. 저기 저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요것만 딱 넣고 있잖아요. 불은 끄시고 그냥 깨, 깨가루 있잖아요. 요것만 딱 뿌렸어요. 땡. 아, 참기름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넣었습니다. 요렇게 땡! 오늘의 요리 파프리카 오뎅 볶음 요리였습니다. 행복청과 유튜브 감사합니다.